이슈K 시간입니다. 지난주 수능 채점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이번 수능은 국어와 영어 영역이 어려웠던 불수능으로 평가받으며 입시 전략의 변수로 작용하고 있는데요. 오늘 이 시간엔 이번 수능의 특징과 앞으로의 대입 전략에 대해 신영준 전북교육청 대입 담당 장학사와 함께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이제 성적표를 받아든 학생들은 아마 제각각 각자의 고민이 또 있겠죠. 어, 지금 학생들 분위기는 좀 어떻습니까?
네, 말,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올해 수능 전반적으로 난도가 높다라는 평가가 있습니다.
네.
그로 인해서 수능 성적표를 받은 학생들 중에는 수능 최저학력 기준 충족 여부에 따라서 희비가 엇갈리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네.
또한 정시를 준비했던 학생들 중에는 어, 기대했던 점수가 나오지 않아 실망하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하지만 수능 시험이 전체적으로 어려웠던 만큼 실망하기보다는 표준 점수와 백분위, 그리고 대학별 반영 방식을 종합적으로 따져보면서 현실적인 정시 지원 전략을 다시 세우는 모습입니다.
네. 확실히 수능이 어려워서 그런지 그 수능 만점자도 작년에 비하면 절반 수준도 못 미쳤지 않습니까?
음.
이제 전국으로 다섯 명이 있는데 또 그중에 한 명이 전북 학생이죠. 전북 수험생들 성적은 전반적으로 어떻습니까?
네, 우선 전북에서 수능 만점자가 나온 것은 매우 반가운 소식입니다.
네.
다만 이를 도내 수험생들의 전반적인 수능 성적 향상이다라고 단정짓기에는 아직 이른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음. 네네.
어, 올해 수능이 전반적으로 난도가 높았기 때문에요. 점수 분포나 등급의 비율, 전국적으로 어떻게 형성되었는지를 함께 고려해야 정확한 판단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어, 이런 분석 결, 결과는 한국교육과정평가원에서 추후 발표하는데요. 이 발표 자료를 토대로 도내 학생들의 수능, 수능 성적 향상 여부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수험생들과 학부모님들은 이번에 받은 점수로 어느 대학을 지원할 수 있느냐 이 부분을 가장 치열하게 고민하실 것 같은데요. 전략을 좀 어떻게 세우는 게 좋습니까?
네, 정시 지원은 사실 여러 요소가 얽혀 있어서 종합적인 분석과 전략이 필요한데요. 수험생들은 대학별, 학과별, 수능 반영 영역, 반영 비율, 가산점, 수시 이월 인원, 그리고 전년도 충원율까지 고려해야 할 사항이 정말 많습니다. 따라서 지금 수험생들은 본인의 수능 점수가 가장 유리하게 적용되는 대학을 찾는 게 급선무인 것 같습니다. 어, 정확한 지원을 위해서 한국교육과정, 어, 한국대학교육협의회에서 운영하는 대학 어디가를 활용하면 본인의 대학별 환산 점수를 확인하실 수 있고요. 학교 담임 선생님과 상담을 통해서 가군, 나군, 다군 각 군별로 상향, 적정, 안정 어, 이렇게 구체적으로 지원 전략을 세우는 게 필요합니다.
또한 여러 기관에서 대학 정시 배치표를 발표를 하고 있는데요.
네.
이 배치표 또한 어, 과목 반영 비율과 반영 영역, 가산점 등에 따라서 점수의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음.
따라서 참고 자료로만 활용해 주시면 좋겠고요.
네.
현재 여러 기관의 자료를 종합해서 국어, 수학, 탐구, 표준 점수 합을 기준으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서울 소재의 의예과의 경우에는 사백십 점에서 사백이십사 점, 지방 거점 국립대의 의예과의 경우에는 사백이 점에서 사백오 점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도내 인문계열, 도내 대학의 인문계열 상위권 학과는 삼백사십오 점에서 삼백사십팔 점, 자연계열 상위권 학과는 삼백오십 점에서 삼백오십육 점 정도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앞선 답변 중에 수시 이월 인원을 잠깐 언급을 해주셨는데 음. 그렇잖아도 수시 전형이 아직 다 끝나지는 않지 않았습니까? 음. 수시 결과에 따라서도 이제 전략을 달리 짜야 할 것 같은데 남은 일정 정리해 주시죠.
네, 십이월 십이일을 끝으로 수시 합격자 발표가 마무리됩니다. 어, 수시 최초 합격자 중에서는 두 군데 이상 합격한 수험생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등록 기간이 십이월 십오일부터 십칠일까지입니다. 이 기간 안에 한 군데 대학에 등록을 하셔야 되고요. 수시 등록이 끝나고 나면 복수 합격자들이 빠져나가면서 대학은 예비 합격자들을 대상으로 대학교 입학처 홈페이지를 통해서 안내하거나 전화로 안내를 합니다. 예비 번호를 부여받은 학생이라면 이 기간에는 대학교 입학처 홈페이지를 확인해 주시거나 전화 연락을 받을 수 있도록 세심한 주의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한편 정시 원서 접수는 십이월 이십구일부터 삼십일일까지 진행이 되고요. 그 이후 각 군별 전형이 진행이 됩니다. 정시 등록은 이천이십육 년 이월 삼일부터 오일까지고요. 충원 절차와 대학별 추가 모집이 이어지고 이천이십육 학년도 최종 대입 일정은 이월 이십칠일에 마감이 됩니다.
대입 정시 입시 전형 관련해서는 전북교육청에서도 음. 집중 상담 기간 운영하시지 않습니까? 운영 내용 소개해 주시고 끝으로 또 수험생들과 학부모들에게 당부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해주시죠.
네, 십이월 이십일 토요일에 전북교육청에서는 수도권 대학과 어, 전북권 대학을 중심으로 정시지원 전략 입시 설명회를 개최를 합니다. 그리고 전주 진로진학센터에서는 십이월 이십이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육 개 시 교육지원청에서 십이월 이십칠일에 정시 집중 대면 상담이 진행이 됩니다. 어, 전북 대입지원단 상담팀 선생님들께서 우리 수험생 개개인에 맞는 지원 전략을 세울 수 있도록 함께 도와줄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수험생과 학부모님들, 어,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요. 학교와 교육청과, 어, 교육청의 상담을 적극 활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으로 오랜 기간 동안 그 수능 준비를 하느라 애쓴 우리 수험생들, 그리고 그 곁에서 함께해 주신 우리 학부모님들, 그리고 우리 선생님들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아직 대입 전형이 끝나지 않은 수험생들 조금만 더 힘내주시고요. 건강 잘 챙기셔서 원하는 대학과 학과에 진학할 수 있도록 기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